오늘은 요코하마라는 데를 가거든요. 도쿄에서 열차 타고 한 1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인데 이쪽에 약간 인천 송도같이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거기 이제 세계 최대 규모의 차이나타운 둘러보고 항구도 있고 공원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일본은 지금 아침 10시 반에도 이렇게 출근하는 사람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항상 늦은 시간까지 회사원들이 있어. すみません。I wanna go to Motomachi Chukagai Station.
うんうん。Yes, yes.
Where can I ticket?
ああ、チケットね、please buy ね、180。
네. 180.
180で、pay the rest 元町中華街 station.
네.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Here, vending machine.
지하철 타는 게 무슨 거의 방탈출이야. <laughs> 개 어렵네. すみません。元町中華街 station. 아, here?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차이나타운. 차이나타운 도착을 알리는 사진들. 근데 여기 오는 날 바람이 개불어. 네, 차이나타운이 진짜 크긴 크다.
어, 계단이야?
여기는 그거 같아.
どうぞ、何番ですか？
Number one, four piece.
750円。どうぞ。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どうぞ。
여기가 소룡포라고 약간 딤섬 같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맛이 육즙이 나오네. 안에 새우 들어있고 겉에는 진짜 바삭해요. 맛있다. 약간 고기 다진 거랑 해가지고 고기 만두인데 겉에 되게 바삭해갖고 식감도 좋고 맛있어요. 우와, 씨, 뭐야 이거. 안돼. 똑같은 맛집이 또 엄청 많은가 봐. 딤섬, 탕후루, 그 지파이. 이것도 아까 먹은 거랑 똑같아. 야씨, 중국 여행은 못하겠다. <laughs> 한자가 너무 뭐가 뭔지 모르겠어. 다 똑같아 보여. 여기 사천 그 마파두부가 맛있대. 여기 맞다, 여기 맞다. 오, 개 많아 메뉴. 다 한자다.
맛있는 거 먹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한국 중국집에서 먹는 것 같아. 볶음밥, 그지? 살짝 짭짤하면서 게살맛 나고 맛있다. 고추기름이 진짜 많다.
매워?
짜고 맵지도 않아. 한국인한테는 안 매워. 오히려 신라면이 더 매워.
신라면 정도야?
왜 spicy라고 써있는지 모르겠네. 이렇게 많이 시켰나?
맛있어.
맛있다.
고수 같지 않아, 생긴 거?
한국에서 먹어본 맛인데? 약간 그 태국의 모닝글로리 비슷한 것 같아. 이게 제일 맛있어. 뭔가 확실히 기름이 많아서 그런지 많이 안 먹었는데도 좀 배부르다. 와, 씨, 베이징 덕. 잔인해. 저런 거 안 보면 먹는데. 다 탕후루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탕후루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이거 맛있겠다. 하나 먹을까?
어, 사주라.
아, すみません. One ice cream? Ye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일단 비주얼 합격. 진짜 맛있겠다.
우유?
우유 맛 개쎄. 먹어봐. 오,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까만.
오, 소프트 아이스크림에서 버터 더 넣은 맛이야. 다 돌아본 것 같아. 그냥 도시인데 완전. 근데 군데군데 다 똑같이 상점들이 있어. 여기는 탕후루가 왜 다 딸기밖에 없냐? 포도, 딸기 이렇게 두 가지만 있네. 사람 제일 많은 데서 여기가 좀 많긴 한데. One Taiwan fried chicken and strawberry 탕후루.
はい、チキン、はい。ストロベリー。
탕후루.
タンフロ、はい。
Yes.
もう少々お待ちください。こっち側で。
기다리래. 날개는 생이고 한국이랑 똑같은데? 근데 살짝 한국보다 겉에 설탕이 두꺼워갖고 한국게 더 나은 것 같아. 아, 생각보다 크다. 향신료 너무 많은데 이거? 와, 짠 닭강정 맛? 짠 닭강정. 오, 얘 또 왔어 얘네. 갈라고. 아, 사쿠라기 초추? 아주 저거다 저거. 아씨, 날씨가 좋아야 되는데. 왔다. 에어르 캐빈. One way. Yes. 자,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씨. 중심 맞아. 안 떨어질 것 같아.
중심으로. 너무 뭔데?
빨라져. 오, 왜 이렇게 흔들리냐 이거? 와, 씨. 이거 안전도가 좀 떨어지는데? 그러니까 고소공포증 있으면 못할 것 같아. 노래가 되게 웅장하다.
오, 이렇게 흔들려?
くりとお降りください。
여기 앉아서 보니까 뭔가 괌 같다, 괌. 하와이. 안 가봤지만. 여기가 그 아카렌가 소코라는 데인데 큰 공원 그런 거 있더라고요. 여기 그냥 산책하고 뭐 먹을 것도 있고 그런 데인데 쭉 둘러보려고요. 여기 아이스 스케이트 있어. 일본에서 이런 거 처음 본 것 같은데. 근데 푸드트럭이 주말도 아닌데 진짜 많다. 약간 야시장 같은 분위기인데. 저 안에 보니까 약간 카페랑 식당, 뭐 쇼핑 뭐 이런 거 있대. 이것도 맛있겠다. 하나 사갖고. こんにちは。クリームブリュレ一人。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특이하다. 안에는 약간 크림 맛인데 위에는 그 탕후루 같이 설탕 녹인 거 바삭하고 녹차 맛 나면서 달달해. 녹차 진짜 진해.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와, 연기 봐. 야, 안에는 보니까 약간 그 꼬치 먹는 데 같아. 상점, 아, 식당. 고로케랑 약간 술안주 이런 거 파는 것 같다. 약간 야시장 분위기다. 아예 또 환기가 안 되나 봐. 먹을 거는 진짜 다양하다. 진짜 인천이다. 여기 인천항이다. 아, 근데 날씨가 <laughs> 허리케인 같은데 이거? 와. 그 빨간 벽돌이 옛날에 그 창고로 쓰이던 건데 이거 개조돼가지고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 어우 추워. 블로그에 화려하게 써있는 거에 비해서는 크게 별거 뭐 없는 것 같아. 와, 씨, 개쩐다. 여기가 놀이동산인데 여기에 청룡열차? 그거랑 관람차 두 개 있는데 좀 비싸가지고 이건 안 타고. 저기 탄다. 엄청 느려. 요즘 애들 왜 이렇게 키가 크냐? 호빵맨 박물관을 가기 위해 한 40분 걸었나 보다. 이 멀었어.
맨 카레빵
아, 완전 에버랜드인데? 오, 무겁다. 애기들 여기 오면 눈 돌아가겠는데? 그냥 우리 세대가 좋아하는 건가, 호빵맨? 이거 뭔가 좀 징그러운데? 공포 같아. 약간 단체로 있으니까. 어우, 제 차에서 깜빡 섰네.
깜빡이야.
퇴근 시간 되니까 지하철에 사람이 엄청 많아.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자동으로 닫히나 봐. 도쿄에 온 지 한 3일 됐거든요. 오늘 3일 차인데 이제 하루에 3시간, 하루에 이제 6시간씩 걷다 보니까 너무 힘들더라고요. 막 진짜 트레킹하는 느낌이야. 그래가지고 오늘 좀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않을까 해서 야키니쿠라고 한국식 고깃집이 있어요. 거기가 저번에 먹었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거기 가서 저녁을 좀 맛있게 먹어보려고요. 약간 한국의 10년 전 아이돌 느낌인데? 미락정.
갈비 양념만 고등김치가 하나, はい. 하구이 하나, 김치찌개, はい. 우롱차 하고 콜라, はい.
감사합니다. 한국말 되게 잘하시는데. 김치. 이거는 파인가? 진짜 맛있겠다.
미쳤나 봐. 이거
와, 너무 맛있다. 와, 왜 이렇게 맛있냐?
근데 심지어 간이 돼 있어.
소스가 대박이야, 그지? 살짝 상큼하고 새콤달콤해. 하얀 김치찌개. 나 김치찌개가 너무 궁금해. 김치찌개가 아닌데?
뭔 찌개야?
링링한 순두부찌개. 김치찌개에서 어떻게 순두부찌개 맛이 나지? 양념갈비.
와, 못 먹는다, 이거.
못 먹어. 여기 나온다니까. 평소 쓰지도 않는 여기 나와.
이렇게 먹어야 돼.
와, 진짜 맛있다. 좀 짜서 밥이랑 먹어야 될 것 같아. 밥 빨리 먹어야지. 초토화. 와, 진짜 잘 먹었다. 한 세네 가지, 고기 세네 가지 시켜 먹었거든요. 근데 한 95,000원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밥이랑 상추, 김치 이런 거 다 시켜가지고. 김치찌개는 뭐가 들어갔냐면 콩나물이랑 계란이랑 시금치 같은 나물이랑 김치, 고사리, 하얀 부대찌개 같은 느낌. 원래는 여기에서 9박 10일 정도 여행을 하려고 계획을 했는데 뭔가 여행을 하다 보니까 다 똑같더라고요, 느낌이. 그래서 어제 비행기 급하게 변경을 했고 오늘 이제 한국 갔다가 짐 재정비를 해서 내일 다시 이제 다른 나라로 가려고 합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